근데 그 말씀의 진리를 소로만 전하게 되면 그게 곧 뭐예요? 말은 말인데 내용을 전달하지 못하고 소리로만 전하는 거니까. 그걸 방언이라 그래요, 성경이요. 뭐 어떤 감독이 쓴 방언이라는 책이나 아니면 무슨 어떤 목사님 아들이 쓴 방언이라는 책 다 엉터리예요. 다 잊어버리세요. 성경이 말하는 건 그런 이야기 아니에요. 여기서는 방언이 이런 거다라고 해놓고 여기서는 아니, 개혁주의에서는 아니다. 둘 다 틀렸어요. 그런 이야기 하는 거 아니에요. 성경이 말하는 방언. 잘못된 말, 못 알아듣는 말, 곡해되어진 말, 그걸 설명하기 위해, 그건 비진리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모든 종교에 방언이 있는 거예요. 중들도 똑같이 방언하고요. 힌두교인들도 똑같이 방언합니다. 모든 종교에 다 있어요. 남묘호랑개교도 있어요. 증산도에도 있어요. 그게 하나님의 은사로 주어지는 거면 기독교회에만 있어야 돼요. 근데 절에도 방언이 있고 힌두교에도 있고 이슬람교에도 있고, 그건 진리가 아닌 모든 건, 기독교도 태반이 진리 아닌 걸 전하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거기에도 방언이 있다니까요. 못 알아듣는 말. 아니, 니들 못 알아듣는구나. 랄랄라. 그러는 거라니까요. 그래서 기독교에도 방언이 있는 거예요. 그 진리가 아닌 모든 건 다 방언에 불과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 모든 종교의 방언을 심어놓은 거예요, 하나님이요. 그러나 그 속엔 진리인 자가, 쉽게 말해서 방언은 껍데기뿐인 말, 로고스라고 할 수 있고, 예언은 그 방언의 내용인 레마를 예언이라 그래요. fortune telling이 아니에요. 앞에 있는 어떤 일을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, 이거 아니라니까요. 성경에 나오는 예언은.